내가 이 주업이 혹시나 직업의 변화로 인해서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때를 준비할 수 있는 음, 방법이 아닌가 싶거든요. 내가 오십 살이 되어서도 회계팀장을 하고 있을까? 저한테 질문을 하니까 그래도 못해도 임원은 돼야지. 뭔가 하나의 일을 더 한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바빠진다는 거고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택시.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 안녕하세요, 제이엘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음, 오늘이 끝나면 또 이틀을 쉬게 되죠. 오월이 지나서, 어, 소득세 바쁜 시기는 좀 갔죠. 이제 성실신고가 남아있는데 그거만 마무리하면 네, 이천이십 년도가 본격적으로 세무대리인한테는 시작됩니다. 저는 올해로 십사 년 맞벌이를 하기 시작했는데 음, 뭐 일 년차 때뿐만 아니라 십사 년이 된 지금도 힘들어요. 일을 해서 돈을 번다는 건 힘든 일이죠. 네, 남의 돈을, 음, 내가 가져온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든 게 맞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이 년, 이 년은 안 됐고요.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저는 옛날 제 영상도 많이 보거든요. 뭐 보면, 어, 제, 저의 그, 그 변천사가 보인다라고 할까? 작년에는 삼십 대였고 올해 사십 대가 되어서 보니, 아우, 아, 작년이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렸다고 젊어 보여요. 작년까지는 셀카도 정말 많이 찍고 했는데 올해 들어서는 음, 셀카 별로 찍지 않고 요새는 강의 영상 올리죠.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제 영상을 찍을 일이 없었어요. 그냥 사진 정도 찍는 거죠. 근데 영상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과거의 나를 볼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유튜브 시작하길 잘했고 그때 영상 찍어놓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요즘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애들 영상은 어렸을 때 많이 찍어놨었죠. 근데 저에 대한 영상은 없죠. 네. 보통 부모가 되면, 어, 내 모습보단 아이들 모습을 많이 기록을 해둡니다. 저에게 유튜브란 저의 또 다른 기록, 어,
약
제 삶의 또 다른 기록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어요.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제가 강의를 찍는 것, 이런 영상들 찍는 것, 동기부여 영상 찍는 거, 이런 거 모두 다 제 생각이 담겨 있고 제 이 말이 담겨 있고 제 모습이 다 담겨 있잖아요. 아, 저 때는 저랬었구나 라는 거를 시간이 흘러서 또 보게 되는 거죠.
약 이백 미터 전방 육십 킬로미터 전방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어, 누가 보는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안전운전하세요.
왜냐면 그거는 내 채널이니까. 내 채널에 뭐 내가 뭐 영상을 올리는데 무슨 상관이 있겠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근데 그 중에 볼 사람들은 또 보겠지라고 하면서 그냥 시작을 했었어요. 블로그도 마찬가지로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죠. 어느덧 그 블로그나 유튜브나 둘 다 뭐 천 명 이상의 구독자가 있어요. 블로그는 훨씬 더 먼저 시작을 했는데 현재 유튜브의 구독자 수가 더 많아요. 그래봐야, 어, 지금 한 유튜브는 한 천사백 명 정도 되고 블로그는 천 명 좀 넘어요. 제가 요즘 바빠서 블로그에 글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거기에 들어있는 뭐 업무가, 업무와 관련된 포스팅들은 현재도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하실 분들은 카테고리가 다 나눠져 있어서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영상은 제가 이제 실제 업무하는 거를 말로 풀어놓는 거잖아요.
약 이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서 그런 것도 시간이 되실 때 자주 내 귀에 들려주는 게 좋거든요. 물론 재미는 없습니다. 뭐 재미로 만든 영상들은 아니기 때문에 재미는 없지만, 어, 그거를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그때그때마다 이제 느껴지, 느껴지는 게 다르죠. 어, 원래는 작년, 아, 두 번 정도 했는데 유월에 그 전체 과정 개강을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일들도 많고 그래서, 어, 수업을 따로 빼기가 좀 그런 면도 있어요.
약 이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서 생각을 해낸 게, 어, 유튜브에 실시간 라이브 수업을 하자. 근데 이거를 공지를 합니다. 공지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건 어쩌면 제가 그 영상을 보기 위한 분들과의 약속이죠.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데, 어, 제가 보니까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저는 그 시간을 어쨌든 빠져야 되는데, 어, 그 시간, 그리고 라이브를 하는 이유가 약간 소통이 필요해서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댓글을 달아서 문의를 주면 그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답변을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어, 참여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요거를 뭐 스트리밍을 해놓게 되면 영상이 또 올라가는데 그럼 또 조회수는 나와요, 실은. 근데 요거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라이브 방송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저조한 거죠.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라이브 수업은 라이브 수업대로 하고 그거를 한 며칠 정도 지나면 다시 비공개로 전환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아이엘씨 전체 과정을 한번 온라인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뭔가 그걸 하다 보면 또 어떠한 것들이 또 생겨나겠지 하면서요. 아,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데 요새 라이브 방송을, 어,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그런지 다시 제가 이제 교재에 대해서 블로그에 포스팅을 또 별도로 하진 않거든요. 이미 있기 때문에. 구입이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음, 아, 이런 게 효과인가? 음. <laughs> 그래서 제 교재가 단품이 있고, 어, 요거를 합쳐놓은 교재가 있어요. 단품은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를 합, 음, 따로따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 한 여덟 권 정도 되고요. 합본은 두 권으로 이루어졌어요. 상권, 하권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지금은 한 회사에서 재무이사 하고 있지만, 어, 재무이사에 대한 기록을 좀 해야 되겠다 또 생각을 하는데 그 기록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를 시작한 게 세무대리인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일반 기업에 가면서 그 블로그를 시작을 했거든요.
주요 일상이었던 뭐 세무신고 업무가 일반 기업에 갔더니 주요 업무가 아닌 거죠. 그래서 포스팅을 하기 시작했고 그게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읽혀지더라고요. 그때 당시 포스팅을 시작한 거는, 음, 일반적인 뭐 조문 이렇게 해서 글 올리는 거 말고 우리한테 직접 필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 신고서를 어떻게 만드는 거야, 어떻게 해야지 이 신고서가 나오는 거야, 요게 필요해 보였거든요. 음, 저도 이제 검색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되어 있는 데가 그때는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런 걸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이제 또 공유 목적보다는 제가 나중에 찾아보려고, 이거를 내가 글을 써놓으면 내가 제가 가장 많이 볼 거잖아요. 아, 이거를 내가 나중에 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찾아봐야지 하고 이제 기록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도 어, 뭐 업무 관련해서 잘 모르는 게 있다 싶으면 기억이 안 난다, 그럼 그때 어떻게 했는지 제 블로그를 먼저 봅니다. 제가 그때그때 시간 날 때마다 라이브 방송 공지를 올리면서, 어, 이왕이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시간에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그게 보통 저녁 시간이더라고요. 저녁 시간에, 어, 해볼까 계속 생각 중이에요. 엑셀 업로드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프로그램 좀, 프로그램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그 다음에 어떤 신고서도 만들고 전표도 치고 하는 거라서, 아이엘씨 일 회차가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는 거였는데, 그 다음에 자주 쓰는 메뉴가 통장 업로드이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분명히 제 수업을 들어보시는 분들은 듣지 않은 것과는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거를 꾸준히 계속 해 나갈 생각이고, 앞으로 더 발전적인 걸로 또 할 생각이고, 어, 제가 이 년 전에 시작했을 때보다 작년 일 년 전이 더 퀄리티가 더 좋아졌다면, 올해 하는 이야기들은 재무이사로서 바라보는 시각으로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은 교재를 쓰더라도 제가 말하는 것들이 그때그때 다 달라요. 온라인 수업에서 혼자 얘기할 때와 오프라인 수업에서 수강생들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것, 그때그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고, 당장 어제 있었던 일을 현재 수업 시간에 얘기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같은 내용일 것 같지만 조금 다른 부분들이 수업 시간에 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 뜬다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좀 더 개선해야 될 부분들 찾아서 클래스 백일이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플랫폼이.
그래서 거기로 이제 나중에 가볼까 해요. 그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어, 끝까지 살아남는 자만이 성공한다 하더라고요. 제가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하는 이유는 한 가지만 해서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만 끝까지 가는 거죠. 한 가지 집중해서 하지 그러느냐 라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란 게 딱 동등하게 주어지는 게 시간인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가지 집중 좋죠. 네, 너무너무 좋아요. 그게 이제 주업이 될 거고, 약간 부업적으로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음, 내가 이 주업이 혹시나 직업의 변화로 인해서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때를 준비할 수 있는, 음, 방법이 아닌가 싶거든요. 제가 옛날에 어, 프리랜서로 하겠다고 해서 회계팀장을 그만두고 나왔던 게, 어, 뭐 이제 강의도 할 줄 알고, 어, 교재도 어느 정도 있고, 그래서 내 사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나온 거거든요. 내가 오십 살이 되어서도 회계팀장을 하고 있을까? 라는 의문을 저한테 질문을 하니까 그래도 못해도 임원은 돼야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아, 여기서는 임원 되기가 쉽지는 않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회계팀장을 그만두고, 어차피 제가 그 회계팀장 하면서 일 년 동안 준비한 게 강사였으니까 그걸 했죠. 하면서 이제 교재를 열심히 쓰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교재가 많이 팔렸어요. 지금도 이미 교재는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떠한 추가적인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어, 그 교재는 팔려나가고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재무이사 포지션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도 뭐 포지션이 회계팀장 해달라 그랬으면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재무이사라는 씨에프오라는 아, 나름대로 근사한 명칭을 저보고 하라고 하니까 했던 거죠. 그랬더니 할 수 있는 업무의 영역은 정말 넓은데 아, 힘든 거예요. <laughs> 그 말은 해야 될 게 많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또 이런 업무도 해보고 저런 업무도 해봤기 때문에 어, 나는 또 그 다음은 뭘 해볼까? 함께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음, 지금 아파트 회계 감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결산이 나오면 그거를 감사를 하러 갑니다.
어, 그걸 하면 저희 아파트는, 어, 감사 그 수당으로 해가지고 이십만 원씩 나와요. <laughs> 뭐 물론 그거 이외에 여러 가지 것도 할 수 있는데 지금 딱 한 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어떠한 새로운 경험이 되고 하다 보면 아, 나중에는 아파트 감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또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뭔가를 해봐야지 그 다음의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글쓰기도 많이 하고 있고, 네, 동대표도 하고 있고, 동대표들과 어, 의견 싸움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도 해보니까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고, 그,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지? 그러면 이거는 어디에다 어떻게 적용을 해봐야 되지? 이런 생각도 또 하게 되고요. 뭔가 하나의 일을 더 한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바빠진다는 거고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언젠가는 효과가 나옵니다. 전 눈치 잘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부당하다, 뭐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러면 막 돌려서는 얘기를 잘 못해요. 제가 막 그렇게 막 똑똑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얘기를 해야 돼요, 우선. 근데, 어, 이거를 뭐 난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뭐 달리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근데 그러한 자기의 주관이 없으면 실은 일도 하기 어렵고 저 일도 하기 어렵죠. 아, 요새 회사 다니면서 관두고 싶다는 생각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제 일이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부담감도 크고, 어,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없기도 하고, 그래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고 있어요. 해봐야지 이거를 끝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아, 이거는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구나 라고 판단이 될 거잖아요.
약 삼백 미터 전방 시속 제한 구역 운전하세요.
근데 해보지 않고서 그냥 유추해서 아이, 그건 힘들 거야 이래버리면 그거는 그런 일도 해보지도 못한 채 기회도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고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음, 아주 오랜 세월을 산 거는 아니지만 최근 오 년간 제 삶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거를 토대로 얘기를 해보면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약 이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이 킬로미터 제한 구역
이게 되든 안 되든 그냥 우선 해봐라.
누구한테 확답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우선 해봐라. 그래서 저는 누구한테 뭐 물어보기도 그래서, 왜냐면 당연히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열에 팔십은, <laughs> 열에 팔십은 웃긴데, 백에 팔십은 부정적인 얘기로 시작해요. 그래서 그냥, 어, 내 판단이 맞겠다 하고 그냥 진행합니다. 어느덧 회사에 다 와서 저는 들어가야겠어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 어, 구독과 좋아요는 엄청난 힘이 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